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 중요한 사건 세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오병이어의 기적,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는 그 기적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배를 타고 떠나십니다. 세례 요한이 죽었다는 얘기를 듣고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떠나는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떠나 어딘가에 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걸어서 다 모여들어요. 언뜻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건너갔으면 배 타는 데가 어딥니까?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바다거나 강이거나. 근데 이스라엘은 배 타고 건널 만한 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바다가 네 개가 있는데, 이제 사해 바다가 있고 갈릴리 바다가 있고 지중해가 있고 홍해 바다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여기 이제 무대가 되는 곳은 갈릴리 바다입니다. 근데 배 타고 건너갔다라고 할 때에 사람들이 걸어서 예수님께서 가신 곳을 찾아오실 수 있을, 찾아올 수 있을까? 예, 찾아올 수 있습니다. 좀 빙 돌면 돼요. 걸어서 충분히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걸어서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겨 그들에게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근데 이미 저녁 때가 되었어요. 그런데 거기는 빈들이기 때문에 무엇인가 먹을 것을 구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제자들 역시 이 무리들이 벌써 저녁이 되어서 기진해 있는 것을 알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 저들로 하여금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십시오. 지금 예수님을 찾아서 몰려온 사람들인데 그들에게 무언가 제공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디엔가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빈들이기 때문에. 사실 이스라엘, 예를 들면 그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곳을 보통 이제 두 곳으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지금 오병이어의 기적 교회가 있는, 그러니까 타브가라고 하는 그 지역을 말씀하기도 하고, 또 한 곳은 이 갈릴리 바다 동편 거라사 가까운 그 근방일 것이라고 보기도 해요. 근데 갈릴리 바다 동편 같은 경우는 정말 광야입니다. 사실 거의 사람이 살지 않는 곳들, 그런 들판이 많은데, 이런 들판에 있을 때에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들로 하여금 좀 마을에 들어가서 뭔가 먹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느냐. 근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근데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갑자기 자기들에게 뭐가 있나 살펴봅니다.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여기 보리떡 다섯 덩어리, 그리고 물고기, 물고기 두 마리. 그것을 예수님께 가져옵니다. 예수님, 여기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을 가져온 이유는 제자들의 마음에는 이런 걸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우리에게 있는 것, 우리 먹기도 버거운데 이거 우리에게 있는 게 없으니까 예수님 좀 그들을 보내시지요 라는 마음으로 제자들은 이걸 가지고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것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시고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니까 제자들이 무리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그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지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다. 그리고 먹고 남은 것을 다 모아봤더니 열두 광주리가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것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 사회에도 기적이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기적이 필요할 때에는요, 늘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더라고요. 두 가지 조건. 첫째는 사랑입니다. 긍휼히 여김. 예수님도 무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제자들도 지금 무리들의 상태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들도 굶주려 있습니다. 먹을 것이 부족한 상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이 무리들을 볼 때에 배고파하는 모습이 역력한 거예요. 그, 그들을 향한 뭔가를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 예수님의 긍휼함과 제자들의 긍휼함이 기적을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날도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기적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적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거기에 사랑이 그 기적의 출발점이에요. 오늘날도 사랑이 기적을 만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희생입니다. 누군가가 자기 것을 드리는 작은 희생이 있을 때에 거기서부터 기적이 일어나요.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희생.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아들의 자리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아픔과 함께 할 때에 기적이 일어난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나병 환자가 고침받고 중풍병자가 일어나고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죄사함의 은혜가 선포되고, 늘 기적에는 누군가의 헌신이 있어요. 누군가가 어떤 대가를 바라고가 아니라 기꺼이 내 자신을 내어주는 그런 희생이 거기에 따릅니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에도 아마 곰곰이 생각해 보면 많은 기적들이 여러분의 삶에 있었을 겁니다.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친구들의 헌신 때문에, 아니면 누군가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어떤 사람이 나를 위해서 작은 사랑 베풀었던 그것이 내게 큰 용기가 돼가지고 절망했던 그 상황에서 벗어나 오늘 내가 있게 한 그런 상황들. 사실은 세상에 그런 기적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납니다. 얼마 전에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에서 이제 일어난 사건이 있었는데 씨비에스 로컬 뉴스라, 뉴스라고 하는 곳에 이렇게 보도된 그런 내용입니다. 거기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소요 사태가 일어난 겁니다. 이 흑인 소요 사태 때문에, 흑인들 때문에 그 폭동으로 인하여서 한인 가게 아흔아홉 개 정도가 파괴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피해를 많이 봤는데 그 중에 한 가게도 역시 큰 피해를 봤던 겁니다. 근데 이 가게 이름이 마마 킴스라고 하는, 마마 킴스, 그 엄마 김, 김 엄마죠, 김 엄마. 마마 킴스라고 하는 그런 가게가 있었는데 이 가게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오랫동안 문을 닫고 있다가 그날 문을 연 거예요. 근데 이제 낮에 시위가 진행되다가 밤이 되면서 이 시위가 폭력 시위로 바뀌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마마 킴스라고 하는 이 가게도 이 폭동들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가 되었던 겁니다. 근데 이 가게가 파괴가 된 건 사실을 이제 누가 알게 됐냐면 젠슨 제킨, 젠킨스라고 하는 사람, 젠슨 젠킨스라고 하는 사람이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밤 열한 시가 넘었는데 이제 미국에는 이렇게 모금 사이트가 잘 돼 있나 봐요. 그래서 이 가게를 위해서 모금하자고 백 불을 기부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그 가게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찰스턴 시내에 있는 한국 식당 마마킴스는 수년 동안 이 지역의 많은 생도들과 대학생들에게 좋은 음식과 휴식 그리고 추억의 원천이 돼 주었습니다. 근데 이 가게가 코로나십구로 사업에 영향을 받더니 오늘 밤에는 폭력 사태로 파괴되었습니다. 성인과도 같았던 그 사장님에게 이제 우리가 돌려줄 차례입니다. 기부금은 그 자녀에게 도움이자 선물이 될 겁니다. 그리고 백 불을 기부를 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이 밤 열한 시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가 삽시간에 퍼져가면서 그 다음 날 오천 불이 기부가 된 겁니다. 오천 불이면 어느 정도가 되나요? 오십만 원 정도가 되나요? 아니, 오천 불이면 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 거지요. 근데 이제 오백만 원, 이게 기부 사이트로 들어온 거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 가게를 지나면서 직접 와서 오십 불, 백 불 그 가게에 놓고 간 거예요. 그러면서 또 어떤 사람들이 연장을 가지고 와서 그 가게를 싹 수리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게는 파괴가 돼서 그것이 완전히 그 가게를 문을 닫고 망하게 되는 길이었는데, 놀라운 일은 이 가게는 완전히 새롭게 탄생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것을 이제 씨비에스에서는 그 작은 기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역시 기적이에요. 근데 여기에도 두 가지 요소가 필요했던 거예요. 뭐냐면 이 마마킴스의 주인이었던 이분이 거기는 생도들, 여기에 그 육군 사관학교 같은 군인을 위한 사관학교가 하나 있고 찰스턴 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이 있었다고 합니다. 작은 도시인데 이 두 대학생들이 이 가게에서 굉장히 많이 힘을 얻었던 겁니다. 젠슨도 어떤 추억이 있느냐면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이제 그 가게에 와서 술만 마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장님이 와가지고 술만 먹으면 이렇게 몸에 안 좋으니까 밥도 먹어라. 그리고 공짜로 밥을 제공받았던 겁니다. 이게 이 친구한테 굉장히 감동이 되었고 잊을 수 없는 그 추억이 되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이 가게가 파괴, 파괴되었다는 사실을 듣고 이렇게 기부를 시작했는데 이 기부가 이 가게를 다시 살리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던 거지요. 그리고 만약에 이 젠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꺼이 자기 돈 백 불을 기부하지 않았다면 출발이 시작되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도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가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이것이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거기서부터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던 것처럼 여기 마마킴스라고 하는 이 가게의 기적도 이 젠슨이라고 하는 친구가 백 불을 기부하면서 일이 시작되었던 거예요. 아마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 주변에도 이런 기적들이 보이지 않게 일어나고 있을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압니다. 사랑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작은 희생들이 모아져서 결국 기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그 기적의 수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그 기적의 출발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건 보이지 않는 헌신이고요. 그것을 누가 기억하셔요? 저 하늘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헌신, 그러니까 지나다가 어떤 일이 있을 때 그냥 지나치지 말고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어떤 상황들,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것, 많은 게 아니에요. 나는 여기 젠슨처럼 백 불 기부한 거 백 불 기부했다고 해서 그 집안이 무너지고 흔들리고 삶이 어려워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건 작은, 여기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도 마찬가지고요. 젠슨에게 백 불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작은 것이지만 내 삶에 전혀 그 영향력을 미치지 않아요. 근데 사람들은요, 그게 아까워서 그 기적의 도화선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기적의 출발점이 될 뿐만 아니라 늘 그 기적의 수혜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